자, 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고 끊어지지 않았고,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의해서 에프엑스가 이것을 만족한다. 그리고 에프이가 십일 때 a 곱하기 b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연속일 때 x는 a에서 연속이다. 뭐가? 에프엑스가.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다 할 때 어떻게 됩니까? limit x가 a로 갈 때, 즉 극한값하고 a로 한없이 가는 극한값하고 얘 존재해야 되고, 진짜 a일 때 값하고 같아질 때 우리가 x는 a에서 에프엑스는 끊어지지 않았다, 연속이다 얘기하죠. 그죠? 자, 그래서 얘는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이야. 근데 에프엑스가 모든 x에 이걸 만족해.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한번 볼게요. 에프엑스는 어떨까요? 자, 일단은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려면, 에프엑스로 가려면 x는 이가 되면 안 돼. 이가 아닐 때, 이가 아닐 때는 얘 나눠줄 수 있어. 그럼 에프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x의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될 수 있다. 자, 에이비 값을 구하려면 방식 두 개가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가 아닐 때는 나눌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고요. 자, x가 진짜 이일 때는 얼마냐? 자, 조건이 뭐죠? 에프이가 십이랬죠. 이일 때는, 자, 여러분 보세요. 이 식은요, 진짜 x가 이면요, 분모가 영인 건 수학에서 정의되어 있지 않아요. 알겠어요? 진짜 이일 때는 다른 값을 같이 써. 그게 바로 십이라는 소리야. 그러면 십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 식에서요, 방정식이 두 개가 나와서 에이비를 구한다는 소리예요. 자, 일단 어떻게 됩니까? 자, 얘는 삼 차 함수는 실수 전범위에서 연속이야. 일 차 함수는 실수 전범위에서 연속이야. 연속인 것끼리 나누면 연속일 확률이 돼. 그죠? 높아. 근데 뭐죠? 분모가 제로 되는 거 빼고. 즉, x가 이가 아니면 분모가 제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이 빼놓고는 다 연속이야. 그럼 뭐에서만 연속이면 돼? 이에서만 연속이면 에프엑스는 실수 전범위에서 연속이라는 소리야. 자, 그러면 이에서만 연속이면 되니까 x가 이로 한없이 갈 때, 자, x가 이로 한없이 갈 때 에프엑스는 얘야. 이가 아니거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에 x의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다.
그 값이 얼마다? 에프 이, 십이다. 자, 여러분 이 식, 이 식 안에 방식 두 개 나온 거 아시죠? 그죠? 자, 일단은 뭡니까? 얘가 x가 이로 갈 때 분모 영으로 가요. x가 이로 갈 때 분자가 영으로 가야 십이 아니라 어떤 값을 가졌, 어떤 값을 가졌어. 그럼 무조건 뭡니까? x가 이로 갈 때 얘도 영으로 가야 돼요. 팔, 이에 b는 영으로 가야 돼요. 얘가 십이 아니고 어떤 값을 갖더라도. 그러면 여기서 방식 하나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는 뭡니까? 그 값이 십이야. 가지고 방식 하나 더 나와요. 자, 그러면 이것은 대입해 볼게요. 자, limit. 자, x가 이로 갈 때 얘는 x 마이너스 이에 자, b 대신에 b는 뭡니까? 그래서 b는 요 이항시키면요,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요, a 더하기 사가 되네요. 그죠? 자, 그럼 얘는 x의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자, b를 바꿀게요. 마이너스 이에 a 더하기 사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얘가 x가 이로 갈 때 얘는, 자, 얘가 이로 가면 영으로 가는 걸 우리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걸 대입했기 때문에 이 안에 뭐 있다? 이 안에 반드시 뭐가 있다? 인수가 있다. 어떤 인수가 있다? x 빼기 이라는 인수가 있다. 뭐 이거 인수분해하면 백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왜요? 이 대비해서 얘가 이 대비해서 영이 되는 조건이 이거였고 이걸 대입했기 때문에 얘는 요 안에 인수가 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인수분해 해볼까요? 얘는요. 자, 얘는 뭡니까? 일, 그죠? 그죠? 조립제법 쓸게요. x제곱이 될 수 없네요. 빵! x계수 a. 상수항 마이너스 이에 a 플러스 사. 자, 얘 이 대비해서 영 됐으니까 얘가 있으니까 요거 이죠. 그죠? 이 하면요. 내려오고요. 올리고 더하고 곱하고 올리고 더하고 곱해서 올려라. 그러면 더하면 나누어 떨어질 것이다. 우리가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 얘가 바로 몫이 되겠죠? 어떻게 됩니까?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소리죠. 자, 그러면요. 극한값을 구해볼게요. 얘는 날아가죠. 그죠? 그렇죠? 영이 아니고 같으니까 날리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이 대입하면 되죠. 왜요? 이차 함수는 실수 전범위에서 연속이니까 이로 가나 극한값 이나 진짜 이나 똑같은 값을 갖죠. 이 대입해주면 뭡니까? 사, 사, a 더하기 사. 얘가 뭐가 된다고요? 십이 돼야 된다. 거죠. 그럼 a는 얼마입니까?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a가 마이너스 이였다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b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a 곱하기 b를 구하라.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사는 팔 이렇게 되겠네요. 팔이 답이 되겠다.